아나운서 이보람입니다. 반갑습니다. 고맙습니다. 컬링의 열풍은 동계올림픽과 함께 전 국민의 심장을 뛰게 했습니다. 선수단 입장과 함께 그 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대회 일반부에서는요, 남자팀 7팀, 여자팀 8팀, 모두 15개 팀이 참가를 합니다. 선수단이 입장할 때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선수단 입장! 먼저 서울시청 선수단입니다. 정병진, 이정재, 김민우, 김정민 선수, 양재봉, 안진희 지도자로 구성된 서울시청 컬링팀.